السلام عليكم, 정현석TV의 무스타파입니다. 오늘은 결혼에 관한 나의 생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욜로족에 대한 나의 입장을 말해보겠습니다. 요즘 청년들은 즐기기만 하고 결혼은 안 하고 아이도 안 낳기를 원합니다. 객관적으로 분석해보죠. 인간의 수명이 80세입니다. 그런데 80이 지나면 죽습니다. 죽음 뒤에는 나의 후손이 있다면 나는 죽지 않는 것이죠. 고로 인간 종족 번식의 고유 본능을 가지고 태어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근데 요즘 젊은 애들은 결혼을 안 하려고 하죠. 잘 살펴봅시다. 자, 그러면 지금 25세이라 부모, 형제, 자매가 있는데 본인이 60세가 돼서, 즉 30년 뒤에는 부모님이 다 죽고 나면 누가 돌봐주죠? 자식이나 부인밖에 돌봐줄 사람이 없죠. 그런데 결혼을 안 하면 누가 돌봐주죠? 나의 키캣이나 애완견이 돌봐주나요? 혹은 나의 페롯이 돌봐주나? 곧바로 요양병원 직행인데 요양병원 가면 의사나 간호사가 너무 막대합니다. 그래서 서러워서 우울증 걸립니다. 그래서 죽어요, 우울증으로. 잘 생각해보세요, 이제. 해답은 능력이 있으면 최대한 빨리 결혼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알겠죠? Oh my gosh! 띵! 띵! 비혼 안 돼요. 알겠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네, have a nice day. Bye bye.